지금 해. 지금 동시에 이렇게. 그렇지.
3, 2, 1, go.
Two, one, go. 어때? 좋지?
어.
나 뭐였어? 나 초록색. 오, 초록색, 주황색. 내가 이기지.
하바베리 세팅!
누가 이겼어?
동점.
동점?
아, 진 사람. 여기서 진 사람 엉덩이로 이름 쓰기야.
오, 나 당연히 이기지. 빨간색이 있잖아.
알았어.
서준아 미리 연습해 엉덩이 이름 쓰는 거 알았지?
진 사람이 엉덩이로 이름 쓰기.
바우어베리 세팅!
백.
메롱 메롱 뚱땡이도
파워 충전! 어, 어, 어.
어, 주황색이 지고 있어요. 노란색 먼저 적고 레드가 이겼어. 그러니까 아빠가 이름 쓰기.
내가 주황색을 이겨준다! 호야! 하나, 둘, 셋, 고샤!
둘, 셋, 어, 어.
주황색이가 빨간색으로 상대해주지!
와 노란색 1등.
노란색!
서준 1등.